어,
그들도.
그렇죠. 어.
어.
근데 그 호름을 이야기하는 호로 같은 그런 정말 너무 힘든 간증들을 하는데 그 자매들 속에서 깨어져 나오는 생수, 그죠? 그 하나님의 사- 하나님의 마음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다 충격을 <laughs> 받아가지고 이해가 안 된다는 건 이제 뭐 그렇게 사는 것도 좀 이해 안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역사하시는 방식을 본 적이 없는 것도 있고
그래, 우리는, 아,
음,
아,
또 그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그렇게 선명한데 죽, 이게 죽음이 너무 너무 크잖아요, 정말.
음, 음,
근데 반대로 부활이 너무 또 크게 아름답게 나오는 걸 보니까 이게 이제
음,
음,
본 적이 없는 거죠. 사실 그만큼의 광채로 본 적이 없는 거죠.
음, 음. 그런 깊은 어둠을 본 적이 없다는 거네.
예. 그러니까 우리는 뭐 예를 들면은 고난이 크면 기도했더니 고난이 없어졌더라 이렇게
<laughs> 우리의 일상이라서.
네.
간증하잖아요.
음, 음,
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죠. 고난이 그대로 있는데,
음,
음.
그대로 있는데 이 사람 속에서 새 마음이 나온다는 걸 간증하는 거잖아요.
그대로 있지. 음,
그러니까 해결책이 다르잖아요. 구약 때는 이 고난을 없애주는 식으로 하나님 역사하셨지만 신약에는 이 고난이 그대로 있는데 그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그 사람 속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나오는 걸 보니까 이제 정말 기이한 걸 본 거죠.
음,
우리 연 집사님도 간증 그렇게 하시잖아요. 내가 어, 이 병을 통해서
음,
음.
양적인 시간이 아니라 질적인 시간을 알게 됐다.
음, 음, 음.
바뀐 게 없잖아요. 그렇지만은 마음이 달라졌잖아요. 새 마음이 나오는 거잖아요.
지금 그런 것 같아요.
음.